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오늘은 호세아 1장 2절 말씀 함께 보시겠습니다. 구약성경 1257페이지 호세아 1장 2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처음 호세아에게 말씀하실 때에 여호와께서 호세아에게 이르시되 너는 가서 음란한 여자를 맞이하여 음란한 자식들을 낳으라. 이 나라가 여호와를 떠나 크게 음란함이니라 하시니. 아멘. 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함께 읽은 본 말씀 가지고 하나님께 집중하는 삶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호세아 선지자는 BC 782년에서 753년 이 기간 동안에 북이스라엘에서 활동한 선지자입니다. 호세아의 이름의 뜻은 여호수아 또 예수와 같이 구원의 뜻이 있습니다. 구원이라는 뜻. 네. 호세아 선지자는 이사야와 같은 시대에 활동했는데 이사야는 같은 시대에 유다에서 활동을 했고요. 호세아 선지자는 이스라엘에서 활동을 했습니다. 근데 이 이스라엘이 BC 722년에 앗수르에 의해서 멸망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그 멸망을 당하기 전에 아주 그 이스라엘이 심각하게 타락한 상황 속에서 이제 곧 망할 수 있으니까 하나님께서 돌아오라고, 네, 돌아오면 너희들 망하지 않게 해주겠다, 다시 구원해 주겠다라고 하신 거죠. 그것을 호세아를 통해서 말씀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결국 BC 722년에 망하게 되는데 이제 오늘 본문을 보면은 왜 이스라엘은 망할 수밖에 없었을까? 여러분, 나라가 망한다는 거 <laughs> 참 가슴 아픈 일이죠. 여러분, 근데 이 성경을 우리가 읽을 때 나라 망했다 이 정도가 아니고요. 여러분이 그냥 개인의 삶에 적용하면 돼요. 아, 내가 망했다, 내 사업이 망했다. 오, 여러분 비극적인 일이겠죠. 내 가정이 망했다. 얼마나 슬픕니까? 뭐 그런 거예요, 여러분. 나라가 이게 우리가 이제 이 문자로만 접하니까 뭐 망했네 뭐 이렇게 하는 건데, 여러분 얼마나 우리가 안 망하려고 노력합니까? 정말 망하는 건 끔찍하잖아요. 잘 되고 싶죠. 그러면 여러분, 오늘 이 본문을 보면서 어떻게 하면 우리가 안 망하고 잘 될 수 있는가를 살펴볼 수 있어야 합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은 왜 망했나에 대한 이유를 살펴볼 수 있는데요. 그것은 쉽게 말하면 하나님께 집중하지 않았기 때문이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 집중하지 않았기 때문이다. 우리 호세아 선지자 하면은 가장 많이 떠오르는 게 음란한 여자와 결혼하게 하셨다, 하나님께서. 예. 오늘 본문 2절 다시 보실게요. 여호와께서 처음 호세아에게 말씀하실 때 여호와께서 호세아에게 이르시되 너는 가서 음란한 여자를 맞이하여 음란한 자식들을 낳으라. 예. 그러니까 음란한 여인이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쉽게 말하면 결혼을 했는데 그 아내가 남편에게 집중하지 않은 거예요. 결혼을 하고 나서는 남편만을 사랑하고 남편에게 집중을 하고 그렇게 해야 되는데 결혼을 하고 나서도 옛날에 만났던 남자들 만나고 다니고 또 뭐 새로 더 멋있는 남자 있으면 거기에 막 마음을 쏟으면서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죠? 자기가 결혼한 남편은 뒷전이 되는 거죠. 예. 신경을 안 쓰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이게 이제 호세아의 말씀의 내용이에요. 여기서 고멜이라는 여자라고 나오는데 이 여자를 누구하고 비교할 수 있냐면 이스라엘이라고 비교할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그랬다는 거죠. 하나님의 백성이거든요. 이스라엘 이름이란 자체가 하나님과 싸워 이겼다라는 그 뜻이잖아요. 얼마나 하나님께서 사랑해 오셨고 선택해서 너희는 나의 하나님의 백성이다. 그 많은 민족 중에서 이스라엘 택하셔서 아브라함에서부터 이렇게 해서 왔으면 하나님과 관계가 있잖아요. 하나님을 섬기고 사랑해야 되잖아요. 그런데 이 사람들이 정신이 나간 겁니다. 이 고멜이라는 여자처럼 정신이 나가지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을 섬기는 일에는 완전히 뒷전이고 우상을 섬기고 그리고 막 죄를 짓는 일에 앞장을 서고 속상한 일이죠. 여러분, 그거를 정말 저는 너무 이 말 성경을 보면서 놀란 게 뭐냐면 이렇게 간단하고 쉽고 또 명확하게 설명을 했어요. 그 하나님께서 이 상황을 너무 우리가 정말 뼈저리게 느낄 수 있도록 하시려고 하신 게 뭐냐면 호세아 선지자를 통해서 고멜이라는 음란한 여자와 결혼하게 하신 거예요.
이 상황이 얼마나 기가 막힌 상황인지를 정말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께 집중 안 하고 떠나간 상황을 하나님께서 너무나 우리가 뼈저리게 깨달을 수 있도록 하려고 하신 게 뭐냐면 그거예요. 음란한 여인과 고멜이란 여인과 결혼해봐라. 그런데 뭐 호세 선지자는 하나님 말씀대로 그렇게 순종을 합니다. 예. 여러분, 그 호세아의 마음이 어떻겠습니까? <laughs> 정말 상상하기 어렵겠죠. 예. 여러분, 그러니까 뭐 어려운 얘기 아닙니다. 어려운 얘기 아니에요. 여러분 정말 잘 되고 싶습니까? 여러분 한번 정말 성공하고 싶습니까? <laughs> 막 축복받고 싶습니까? 답이 뭐예요? 하나님께 집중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백성은 하나님만을 가장 사랑하고 그냥 내 삶의 모든 중심이 하나님이다. 하나님께 가면 됩니다. 근데 그게 뭐 다른 게 아니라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려고 하고, 거룩하게 하나님 백성답게 살아가려고 하고 뭐 그런 거예요, 여러분. 그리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우리의 마음을 빼앗기지 않으려고 하는 거예요. 근데 뭐냐면 집중을 못하는 거죠. 집중을 못하고 자꾸 다른 것에 더 신경을 빼앗긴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 음란한 여인과 결혼한 호세아, 그 상황을 하나님이 뭐라고 또 말씀하시냐면 이 나라가 여호와를 떠나 크게 음란함이니라. 여호와를 떠나. 예. 여러분, 가정으로 한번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그렇게 비유하시니까 가정이 망할 수 있는 가장 지름길이 뭐냐? 남편이 아내를 떠나 다른 여자를 생각하고 집중하지 않는가. 아내가 남편을 떠나 다른 남자 이것저것 신경 쓰. 집에 부모가 자녀를 생각하지 않아요. 자녀를 돌보 이상하게 막 딴 데 신경이 많아요. 막 여러분, 망하는 거예요, <laughs> 여러분. 자, 아내가 남편 신경 쓰지 않습니다. 남편이 아내 신경 쓰지 않아요. 그리고 집에 돌아가겠습니까? 싸우는 일밖에 없는 거죠. 이게 비극입니다. 이게 비극. 이게 사탄이 주는 우리 죄의 결과입니다. 사탄은 뭐를 합니까? 에덴 동산에서도 눈을 돌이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부터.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만 사랑하는 데서 신경을 돌이키게 하는 거예요. 어디로요? 그 선악과를 보면서. 그리고 딴 데 거기다 시간을 보내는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묵상하고 어떻게 하면 하나님 뜻대로 살아갈까, 거기에 집중을 하고 골몰하고 몰입해야 되는데 어디다 시간을 많이 보내요? 하와가 시간 날 때마다 선악과를 보고 있는 거예요. <laughs> 사탄이 계속 야, 여기다 좀 신경 써봐. 그래서 계속 보는 거예요. 보다 보니까 어때요? 재밌거든요. 아, 저거 맛있겠다. 저 따먹으면 어떻게 되지? 아, 정말 저거 보기, 야, 너무 너무 맛있게 정말 정말 탐스러운데. <laughs> 그리고 따먹는 거죠. 끝나는 겁니다. 저는 뭘 말씀드리냐면 오늘날도 여러분 우리 하나님 백성들이 너무 신경이 분산되는 게 많아요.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 더 사랑하지 못해요. 우리 자녀들도 그렇고. 뭐 좀 하려고 하면은 여러분 이거 뭐 봅니까 우리? 예. 아, 스마트폰. 아니, 하나님을 영광을 위해서 설교를 듣고 찬양을 듣고 이거 뭐 그리고 어느 정도의 그런 뭐랄까요? 휴식을 위해서 뭐 그런 건 괜찮은데 시간의 비율을 봤을 때 막 3시간, 4시간, 5시간, 막 6시간. 성경을 읽는 시간은 뭐 5분도 안 되는데, 하나님께 기도하는 시간은 10분도 안 되는데, 여러분 이게 정상적인 관계인가요? 아니죠. 이러니까 망한다니까요, 여러분. 하지 말라는 게 아니고, 집중. 여러분, 집중하라는 거예요. 남편이 가장 많은 시간, 에너지를 투자해야 될 대상이 넘버원이 누구입니까? 누구예요? 아내죠, 아내. 여러분, 저는 확실하게 말씀드립니다. 저도 물론 많이 회개하고 있지만 자기 아내에게 집중하는 남편, 그 가정은 잘 될 줄 믿습니다. 예. 거의 에너지의 7, 80%는 아내에게 쓰는 거예요. 뭐 자기 일은 그 다음에 또 하고. 너무 많습니까? <laughs> 아니, 그게 1순위예요, 여러분. 오늘 이게 예수님, 아니 하나님이 괜히 이렇게 그 가정의 관계, 결혼의 관계로 말씀하신 게 아니에요. 가정에 왜 불화가 생깁니까? 시간을 아내에게 보내야 될 시간, 아내를 생각하고 남편을 생각해야 될 그 시간에 딴 데다가 시간을 보내는 거예요. 아니, 물론 우리가 일을 해야 되죠. 그런데 뭐냐면 그 하면서도 그 중심은 1순위는 남편과 아내 관계예요. 어떻게 하면 내 남편을 사랑하고 행복하게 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내 아내를 사랑하고 행복하게 할 수 있을까? 그 가정이 여러분 행복하지 않겠습니까? 행복하죠. 아버지는, 부모님은 어떻게 하면 내 자녀들 더 사랑할 수 있을까? 자녀들은 어떻게 하면 내 부모님 더 사랑할 수 있을까? 온 가족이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더 사랑할까? 그래서 여러분, 시간의 비율을 <laughs> 그렇게 써본다고. 하나님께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하나님께는 하나님을 알아가고 배워가고 뭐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는 시간들은 채 10분, 하루에 20분도 안 되는데 시간 날 때마다 그냥 정말 그냥 하나의 그냥 웃고 즐길 수 있는 그런 콘텐츠를 보는 데는 막 4시간, 5시간 막 게임하고는 하는 데는 막 그렇게 간다. 여러분, 그러면서 <laughs> 하나님과 관계가 좋아진다고 생각하면 안 되는 거예요. 예? 이스라엘이 왜 망했느냐? 예. 지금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여호와를 떠났다. 음란, 그게 음란이에요. 음란. 예? 집중할 때 집중해야죠. 학생이 왜 망합니까? 공부하는 시간보다 게임하는 시간이 더 많으면 학생은 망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도 마찬가지입니다. 근데 제가 진짜 안타까운 게 뭐냐면 저희도 마찬가지예요. 마음이 비중이 하나님에게서 자꾸 떠나요. 뭐 때문에? 다른 재밌는 것 때문에, 더 즐거운 것 때문에, 아니면 다른 걸 의지할, 그러니까 망하는 거예요. 돌아오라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돌아오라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목사가 제일 신경 쓰고 시간을 많이 보내고 있어야 될 때가 어디예요, 여러분? 교회죠. 자나깨나 어떻게 하면 우리 성도님들을 정말 위해서 기도하면서 막 말씀 준비하고 기도하고 교회 생각해야 돼. 근데 목사가 너무 바빠가지고 막 이것저것 신경을 많이 써. 막 다른데 꼭 제 얘기 같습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제가 이거 회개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그래가지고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예? 우리 본분이 있어요. 하나님께 주신 본분. 예, 그것에 우리는 선택하고 집중해야 돼요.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택하셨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가장 본분이 뭐예요? 그리스도인답게 살아가는 거예요, 여러분. 근데 우리는 그 1차적인 그것들을 내팽개치고 다른 나의 신분으로 더 살아가게 되면은 하나가 망한다는 거예요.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것도 올바로 살아가지 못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이 그걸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지금 여러분 집중할 때입니다. 하나님께 집중해야 될 때입니다. 또 우리 진짜 여러분, 우리 세상 지금 하나님 믿지 않는 사람들은 너무나 음란합니다. 이게 딴 게 아니라 막 결혼하고도 자기 남편과 아내에게 집중하지 못해요. 왜?
여러분, 그러면 안 돼요. 지금 이런 음란한 세상 속에서, 이것을 부추기는 그 사회 속에서 여러분, 우리가 이 호세아 시대와 같을 수 있습니다. 이때 우리는 더 하나님 백성답게 살아야 돼요. 어떻게든지 남편에게 집중하고 아내에게 집중해요. 어떻게 하면 내 아내를 사랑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내 남편을 사랑할 수 있을까? 여러분, 우리는 이겨내야 돼요. 안 그러면 우리가 똑같이 여러분 망할 수 있습니다. 예. 이번 한 주간은 이렇게 여러분 호세아 관련해서 이렇게 말씀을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정말 하나님께 우리가 마음을 돌이켜야 됩니다. 예. 우리가 더 기도해야 됩니다. 이제 특별 새벽 기도 끝났다고 <laughs> 여러분 그러시면 안 되고 매일 특별 새벽 기도처럼 하는 거예요, 여러분. 예. 집중하지 않고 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 집중해야 돼요. 우리 교회가 이제 10주년 지나고 부흥하려고 하잖아요. 부흥을 기대하지 않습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몰입해야 됩니다. 집중해야 돼요. 우리가 세운 기도 제목, 비전 향해서 집중하고 오직 우리 늘 하잖아요. 오직 예수, 오직 예수, 예수님 바라보면서. 제가 왜 이렇게 말씀드리냐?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에게 집중하고 계시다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은 하나님께만 집중하셨던 분이죠. 또 우리에게만 집중하신 분이에요. 자신의 생명을 다 아까워하지 않는 거예요. 100%예요. 100%. 다른 것이 들어올 여지가 없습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살리시기 위해서 100%로 집중하고 우리에게 나오신 분이에요. 우리 위해 십자가에 죽으시고 오직 우리의 구원만을 위해서, 우리의 행복만을 위해서 그렇게 우리를 바라보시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호세아와 고멜 관계가 그렇습니다. 호세아는 그 고멜이 떠나가도 다시 돌아오면 받아주고 만큼 그를 집중하고 있습니다. 그게 하나님이에요. 우리 하나님은 그러신 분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신실하신 분입니다. 우리를 정말 사랑하십니다. 우리밖에 없습니다. 우리를 집중하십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구원을 주셨지 않습니까? 지금도 마찬가지고요. 돌아오라라는 거예요. 너희들 사랑하고 우리의 관계가 회복되기 바란다. 근데 우리가 안 돌아가는 겁니다. 얼마나 통탄할 일입니까? 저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우리가 회개하고 기도하면서 여러분, 우리 유혹이 많이 올 거예요. 신경 쓰게 저기도 재밌을 것 같아. 이것도 시간이 많이 갈, 이것도 좋을 것 같아. 막 가지치기 하고 나가는 거죠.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저희 교회 자, 집중해야겠죠. 자, 그렇게 나가면은 주님께서 우리 교회 가운데 놀라운 부흥의 은혜를 주실 줄 믿습니다. 절대 우리는 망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 이스라엘도 망했거든요. 결국에는 돌아오지 않아서. 여러분, 우리 복음으로 충만한 교회가 여러분 주님의 은혜로 왔지 않습니까? 그러면 주님 은혜 없으면 언제 몰락할지 몰라요. <laughs> 여러분, 우리가 지킬 수 있는 게 아닙니다. 그러면 우리 마음이 신앙으로, 오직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집중하는 걸로 가야 되는 거죠. 여러분, 오늘도 하루 살면서 수많은 일들이 있고 수많은 데 시간을 보내야 할 수 있겠지만 여러분 하나님께 기도하며 하나님을 사랑하는 일, 생명 다해서 그 십자가를 지는 일에 여러분 정말 집중하셔서 여러분 삶도 복이 되시고 여러분 가정도 행복하시고 우리 교회도 더욱더 부흥하고 성장하게 되기를 주님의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 오늘도 우리 복음으로 충만한 교회 모든 성도님들 삶에 은혜가 넘쳐날 수 있도록 오직 하나님만을 사랑하게 해주옵소서. 하나님을 떠나서 정말 죄악 가운데 살아가고 있는 많은 사람들 주께 돌아올 수 있게 하시고 우리 복음으로 충만한 교회가 그를 돌이킬 수 있는 구원의 방주의 역할을 감당하게 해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기도하시고 여러분 오늘 하루도 승리할 수 있도록 각자 기도하시고 또 승리하시기 바랍니다.